안녕하세요. 가방쇼핑몰 어반캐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방소개 영상이 아닌 지갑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메인 제품이 가방이지만 저희가 진행하는 지갑 라인이 전부 소가죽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준비해봤어요. 다섯 가지 종류별로 보여드리는 지갑과 수납, 컬러 다양하게 보여드릴 테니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어반캐리 최근 신상 카드 지갑입니다. 이 제품은 다섯 가지 컬러로 진행 중이며 세 개의 큰 카드 슬릿이 나눠져 있어 간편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카드 지갑으로 추천드리고 있어요. 은은하게 와니 소재가 돋보이면서 버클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카드 떨어뜨릴 걱정 없이 간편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브라운, 핑크 베이지, 블랙, 에토프, 화이트 컬러 진행 중이며 어반캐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컬러는 브라운, 핑크 베이지 컬러입니다. 앞면과 뒷면의 와니 패턴이 일정하지 않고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 유니크한 소재가 돋보이면서 크게 나눠져 있는 슬릿으로 필요하신 카드, 지폐만 쏙 넣어 다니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이십일 년도 가을 신상으로 보여드렸는데 오픈 동시에 핑크 베이지, 브라운 컬러는 주문 폭주로 매일매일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어반캐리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지갑 라인이었는데요. 현재까지 꾸준하게 재생산할 정도로 인기 있는 디자인이며 보여드리는 지갑 라인 중 재구매율이 가장 높은 제품이에요. 그만큼 실물 퀄리티가 너무 고급스럽고 탄탄한 느낌이라 선물용으로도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가지 컬러로 진행 중이며 총 열한 개의 카드 슬릿으로 카드 하나하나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블랙, 아이보리 컬러 모두 인기 있으며 실제로 제가 일 년 넘게 사용했던 제품인데 때타지 않고 가죽 그대로의 느낌이 보존되는 지갑이라 더욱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블랙은 화이트 배색으로, 아이보리는 블랙으로 배색 라인이 들어가 있어 너무 심플해 보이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버클로 오픈 클로징이 쉽게 가능하며 아코디언 디자인으로 한 번에 펼칠 수 있어 꺼내시는 카드도 한눈에 볼 수 있고 슬릿도 많아서 여러가지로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얇고 슬림한 사이즈의 카드 지갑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크게 배색 라인이 들어가 있어 유니크한 디자인이며 오픈 클로징 없이 카드가 바로 보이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편리함을 원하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앞뒤 총 일곱 개의 카드 슬릿이 있고 중간에 잘 사용하지 않는 카드나 지폐 수납 가능한 슬릿까지 나눠져 있어요. 오렌지, 블랙, 베이지, deep blue, yellow, 아이보리 총 여섯 가지 컬러로 진행 중이며 개인적으로 이런 깔끔한 카드 지갑은 톡톡 튀는 오렌지, 옐로우 컬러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톡톡 튀는 컬러감과 실용성 위주로 보여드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슬림하고 휴대하기 좋은 지갑 찾으시는 분들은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려요. 네 번째 제품은 카드, 지폐, 동전 전부 분리 가능한 반지갑인데요. 탄탄하고 고급스러운 전체 소가죽과 반지갑 사이즈지만 작은 미니 사이즈로 카드 지갑과 크기는 동일하지만 반지갑으로 두께만 두꺼워지는 제품이에요. 평소 반지갑 좋아하시는 분들께 미니 사이즈로 추천드리며 지폐, 카드, 동전 수납 가능한 칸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지갑 라인 보여드리면서 카드 지갑만 진행했는데 반지갑 요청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사이즈, 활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아직까지 인기도 많고 저 또한 진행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블랙, 베이비 핑크, 오렌지, 아이보리 총 네 가지 컬러로 진행 중이며 인기 있는 컬러는 지금 보시는 베이비 핑크, 오렌지 컬러가 꾸준히 판매되고 있어요. 스크래치, 오염, 이염에도 매우 강한 가죽 소재로 가성비 좋은 반지갑 찾고 계신 고객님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슬림하고 깔끔한 카드 지갑입니다. 이 제품은 총 여덟 가지 컬러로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며 최대한 카드 지갑의 장점을 살려 보여드리는 제품이에요. 은은하게 빛나는 유광 소재의 와니 가죽과 심플한 카드 슬릿, 지퍼로 보관 가능한 포켓까지 있어 최대한 기본적으로 사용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국내 제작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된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고 워낙 심플한 디자인이라 선물용으로도 추천드리고 있어요. 블랙, 아이보리, 에토프, 그레이, 카키, 레드, 핑크, 스카이 총 여덟 가지 컬러로 진행 중이며 컬러 select 폭이 다양하기 때문에 고객님 취향에 딱 맞는 컬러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지갑 라인도 꾸준히 인기 있는 제품이 많아서 영상으로 자세히 보여드렸는데 영상 꼭 보시고 원하시는 제품 get하시길 바랄게요. 이번에는 영상 속 지갑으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갖고 싶으신 어반캐리 지갑과 보고 싶으신 컨텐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지갑을 선물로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고객님들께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는 실물 퀄리티 제품 들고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